눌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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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짱부리. 아, 밤일 낫짱.
어, 발랐다. 니가 뽑아라. 아우, 냄새야. 오예.
조용해라. 이 배 바꿔라.
볼거 있나, 볼 거 있나. 아이고야, 뭐, 이게, 시작부터 와 이러노.
마음에 안 든다 이거.
하. 갖고 와야. 어이쿠야.
재수없겠지. 똥!
꺼지래. 아이고, 이제 똥이야 했다.
똥 두 장 들겠네.
아이고.
아, 수 재수없겠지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짜증나겠네. 그래도 삼은 먹을 수 있겠네. 이것도 없나, 싸나? 구 있으면서 왜 구를 안 먹었대?
오빠가 먼저 했잖아.
아, 그렇구나. 참, 존나 짜증나겠네. 존나 짜증났겠네. 존나 짜증났겠네. 근데 나봐야 이거 뭐, 아이, 참, 얄궂다.
내 청단 가져왔나?
아, 이것도 두 장 들고 있는데, 지도 두 장 치더라고. <laughs> 아이고, 씨, 뭐.
냥.
꺼지라, 꺼지라. 아이고야, 난 것 같은데. 안 났나?
맞네.
이 점, 삼 점, 사, 오, 육, 칠. 와, 징글징글하다. 진짜. 뭔 청단인데, 풍청단이가. 고. 뭐, 이거는 뭐, 칠 점 갖고. 참.
아, 이거 초칠이네. 이 시바놈이 대가리 쓰네. 정말 이 천만구 새끼 대가리 대가리 쓰네.
뭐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이 한 장 더 들고 있는가 봐.
해봐라 해봐라.
아, 위 안 하면 되지. 그래. 저 새끼 몸 싸잖아. 싸잖아, 저 새끼. 몸 싸겠지. 뭐 없잖아. 강도 없고 일, 이, 삼 점.
오빠 사, 오, 칠 했잖아.
무슨 사, 오, 칠인데. 아, 사, 오, 칠이네. 일, 이, 삼 점빠이 더 되나? 뭐, 뭐 있노? 어. 저 새끼가 쌀까 싶어가지고 나 무조건 붙지. <laughs> 무슨 쌀? 이 두 장 들고 있지? 저 봐봐. <laughs> 투까지 사 점, 사, 오, 칠, 칠 점, 팔 점, 구 점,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점. 아이고, 마. 뼈까지 발라먹었네. 뼈까지 발라먹었네. 아이고.
좀 치네. 매매 섞어라.
대가리스가 이 아이가, 아이가, 니가 대가리스.
그럼 그때 일을 내지 뭘 내는데. 이가 두 장인데. 하또 칠 줄 모르나.
싸기 싫어가지고, 씨.
싸기 싫은 게 아니라 싸면 안 되는 거지.
그래. 그건 맞다. 내가 들고 있었으니까. 어?
와.
아니다, 저거 보고 한다고.
다섯 장 깔았다. 잘 좀 하자.
하하하. 스타트가 뭐 나쁘진 않네. 변수도 없고.
퉁이다, 이씨. 변수를 내가 만들어 주겠어.
아, 비만 있으면 되네.
고비만 있으면 된다.
배가 썩 좋진 않구나.
응.
뭔가 좆된 것 같은데? 뭔가 뭔가. 아, 씨발.
국진이 필요 쓰시겠습니까? 예.
아, 이 판 나가겠다. 좆됐다. 아이, 지랄이고!
왜
음.
아이고. 어, 느낌은 삼이네.
오늘 오, 오가 개, 어이구야. 오가 자꾸 두 장 들어오네. 저 새끼 끊어봐고.
짜! <laughs>
아, 저 비 두 장인 거 씨발.
짜!
쓰레기 버리면서 조금만 쳐서.
짜!
구.
짜! 짜! 아!
아, 진짜.
짜!
구. 아, 씨. 빨리 해라, 마. 쌌다.
짜!
아, 도저히 안 돼. 야, 두 장. 두 장.
뭘 두 장이야?
아, 씨. 아, 와, 임마. 야!
가와, 임마! 가와! 가와, 임마! 빨리 가온나. 내 안 났나? 안 났냐고?
안 났네. 일, 이, 삼, 사, 오, 육 점.
그 콱 지고 뭐하노?
어, 너 저 폭탄했잖아. 뭘 슈. 아! 잠깐만! 잠깐만! 들고 있나?
어. <laughs>
씨발놈.
그러니까 냈지. <laughs> 왜, 이,
쫙! 안 났다 해라.
났다, 났다. 났다.
아, 미친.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칠, 팔, 구, 십, 십일. 아, 있어 봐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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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 수도.
똥이니까 싶어가지고 쫄아가지고.
네.
씨.
<laughs> 십일.
에, 해라. 내가 해줄게.
이걸 오바해라.
그 이긴 사람이 하는 거지.
아, 잘 못 썼네.
매매 이렇게 좀 매매 섞어라. 아, 진짜 디페 오늘 씨, 또 사람 개빡치게 하네 또. 이봐라, 육도 다 섞어놓고 뭉쳐놓고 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왜 자꾸 이거 눈에 띄게 하는데. 이봐라, 또 똥. 야, 알았어, 알겠. 하, 이상하게 계열받게 지네.
연습 좀 하자.
연습이 아니고 니는 맨날 디페로 재수 좋게.
그것도 내 운이지.
니 뭐 셀루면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일.
대놓고 면박 주네? 그래 누가 이긴지 보자. 어! 낙장 불입 새끼야. 뭐 미친 지랄하고 있네. 낙장 불입 미친놈 아이가 이거. 어디서 씨발 약을 파노 뒤질라고.
하나, 하나.
비들고 있는가 봐.
봐줄게.
어이쿠야. 봐주는 게 어딨노 임마. 낙장 불입이지.
봐줄게.
그 쌌다네. 아이고야. 계열 받겠다.
왜? 아, 걔한테 내 건데 뭐. 한 개도 안 열받거든요. 싼디. 내 그럴 줄 알았다. 마음을 예쁘게 써야지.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정리하는데 좀 시간 걸릴 것 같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마음을 예쁘게 써야지. 어? 아유 아유. 아이고 한참 정리했네. 치. 하나 하나 하나.
내 거하고 임마 내 거.
<laughs> 아, 열받게.
씨발 뭐 싸도 안 하고 씨발.
아, 이거 뭐지?
걔 전망구 새끼가 오늘 쳐들었나.
무겁지? 무겁지? 무겁지?
저같이 친다.
무겁지?
<laughs> 에라이.
나 낫네. 호호. 오호호호호. 오빠는 되게 못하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니가 정확한 또 십일 점 얇고시네. 아야 씨.
왕고. 광박이다.
싸다!
사제! 광박 스톱 할게요. 일단 광박이고요.
이거 있는데 또 말. 와.
삐지지 마라. 사, 오, 칠이니까 이거 원고했으니까 오 점, 육십팔 점, 구, 십, 십일, 십이, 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에 오빠 광박이니까 삼십팔 점.
야, 저까지
좀 해줄래?
매매 섞으라고.
어우, 재밌어.
아, 내가 할게. 아우, 진짜 저거.
자기가 못하는 남 탓을 그렇게 하게 되겠어.
아찌라.
좀 잘 좀 하라.
뒷배로 자꾸 이봐라. 아, 이 빼줘요.
<laughs> 잘 섞었잖아. 아유, 떨구면 지랄 지랄 할까 봐서 내가 꽉 잡고. <laughs> 아유, 하고 맛있네. 뭐, 뭐, 한 번만 더 이기면 뭐 이기겠네. 뭐. 그럼 뭐, 아유. 점수판이 나를 담지를 못하네. 점수를 팍팍 모아가.
빨리 해라.
응, 오 강을 했었어야 되는데.
입 닥치고. 고만 섞어라. 이 새끼 뭐 셀로고 있네.
<laughs> 뭘 잘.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첫 장부터 잠깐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하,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뭐 이거 배가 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아, 패가 미쳤구나. 하, 씨바 진짜 오늘. 빨리 해라. 오, 사, 삼. 아!
흔들어요.
빨리 흔들으라고. 먹을 거 없으면은. 와, 이 개.
음, 이제 나왔네.
아, 이 판. 아이, 씨. 치맛도 안 나고. 디패도 안 붙고, 씨.
지가 자기가 지금 먹고 싶은
이 씨발, 그저 들고 가는 거. 안 맞다, 안 맞다. 하나 가고 임마. 에휴, 이것도 참. 끌어갖고, 씨발.
아, 나 바바밤 했지? 안 했네. 다.
하나 복자 끝내자, 이 판. 우와!
어? 나 바바밤 안 했지?
안 했어.
그럼 내야 되는 거지.
어. 끝이야.
쪽이네.
뭘 쪼여, 끝판인데. 낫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
아, 재수. 야, 근데 이 패가 왜 이랬노? 아, 이건 내 거네. 낫네, 아까. 아까 낫다.
그럼 몇 점인데?
칠 점. 칠 점 스톱이다.
그래 해라 그럼.
야, 이 판 칠 점 스톱이다. 이까지 니가 열받게 했으면. 아, 이게 너무 좁아가지고 그런가, 이가.
그럼 뒤로 가. 칠 점 했는데 이랬나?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저 노란색은 뭘까? 카레일까?
어떤 거? 어디 노란 거?
저기 노란색.
카레. 짜, 카레 짜장.
맞췄네. 저 위에 빨간 건 뭔데?
스팸.
신라면?
어, 신라면.
잘 좀 하자.
아, 두꺼비 하나도 안 들어오네. 뭐 지금 몇 판째 지한테, 어?
와우. 잘 좀 하지. 내 패 그대로 아이가.
아, 니 피 이래 좋았나? 광이 네 개나 쳐 깔렸네.
잘 좀 하지 진짜 참말로. 샤킹 내가 자기 다 몰라고.
아, 참, 패, 진짜, 와. 야, 엉망진창이네. 어이쿠야! 아이고, 이게 없나? 이 뭐, 광 다 깔아놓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얼씨구?
아이고, 이거는 뭐. 아이고야. 아이고, 좋다.
저봐라 저봐라 자기한테 다 몰라.
피도 있으면서, 아유, 씨발.
아니 나도 좀 먹으면 안 돼?
아, 다 먹어, 다 먹어. 먹어야지. 그래, 먹는, 먹는 게 꼬돌인데, 그래. 먹어야지, 먹어야지. 내가 너무 과했네.
어.
홍단도, 한 개 저 홍단 쳐 끊었네. 가만 보니까.
응, 일부러 홍단 먹었는데. 오시마.
뭐야? 이게 뭐야?
이제 없지? 내봐라.
뭐야, 이게?
내봐라.
아. 아. 뭐냐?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뭐냐?
아.
뭐냐?
아. 아, 진짜 돌겠다. 뭐? 아.
뭐냐?
와, 진짜.
이, 삼, 사, 오, 육 점.
해라, 빨리.
칠, 팔.
아. 야, 존나 짜증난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수도.
뭐? 아.
우와. 우와. 팔 해봐라, 오빠. 까지.
<laughs> 돈이 벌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아, 나 존나 때리고 싶다.
아, 이제 좀
뭐 쌍피나 뭐 씨발 두꺼비에서 니나 진짜 좆될 뻔했다.
귀에서 피날 뻔했다. 어휴,
고마울 거라.
어휴, 진짜, 어휴, 진짜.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와, 진짜 오늘 도 진짜 돌았네, 돌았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아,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찾아라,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팔, 구! 되게 좋아하네. 되게 좋아하네. 어... 어? 와!
어,
되게 좋아하네.
어, 진짜. 어.
속이 천물 날 것 같아요?
아, 오늘 진짜 안 되는 날이네. 와, 이봐. 와,
근데
진짜 너무 안 되는 날이네. 와,
그래도 좀,
내가 내고 내가 먹고
그래도 좀 텐션 좀 올리자. 텐션 좀 올려주겠어?
입 닥치라. 아, 진짜 오늘 할 말 안 난다. 아, 어?
할말 안 나오고 가져가지 마라. 뭘 그래서 보는데. 있어봐, 내가 또 가져올게. 왠지 느낌이 이거거든. 까비.
지랄 같아서. 에라이.
안 났나?
하, 요 대가리 쓰네 또. 씨발, 안 먹는다. 아, 어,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똥 쌀까 싶어가지고, 씨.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청단이다.
칠 점이네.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와.
아, 스톱이지, 스톱이지.
이제 똥이네. 아니네. 나 어차피 못 났다.
칠 점.
똥.
아휴, 자나.
아, 오늘 진짜.
칠 점.
아, 계산도 못하는. 칠 점, 칠 점, 칠 점, 팔 점, 구 점, 칠 점, 팔 점, 구 점.
내가 봐줬다.
까불지 마라.
아, 오빠 좀 그 손에 맞고 깔아가지고
야, 이 새끼 어디 갔노? 도끼 어디 갔노?
자러 갔겠지. 공부 좀 하자, 오빠. 이십이 점?
야, 이봐.
상피면 날릴 거.
이상하게 네가 샤키하는 게 다 쌍, 쌍피잖아. 오늘 힘이 없다.
갑자기 자기가 애기면 힘이 막 나고.
이기면 나, 나는 게 아니고. 어, 말 안 할게. 그만 좀 써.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잘 쓸 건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나 아홉 장이지? 나 아홉 장인데.
그럼 한 장 더 가면 되지. 아홉 장 맞나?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니까 니가 잘못 가갖고
이제 손에 있으면 이제 비다.
씨바끄마 오늘 마 진짜 아
뒷배 붙는 게 열받는 거지.
아이고야.
씨. 욕하면 나도 주나. 그럼 씨, 나 욕을 하고.
어? 그 뭐 이빨 대빨 티나 또 뭐 안 봐준대.
똥 까고 있네. 와, 오늘 진짜, 와, 진짜 미치겠다, 이 새끼, 진짜.
일, 이, 삼, 사, 오.
와,
그 저 까먹지 말고 칠해.
어우, 진짜.
쌌다.
빨리 해라.